오 년 전에 문재인 정부에서 검찰개혁의 불쏘시개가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어려움을 크게 겪고 역사에서 사라지는 듯 했지만 다시 조국혁신당이라는 정말 누구도 생각지 못했던 그런 도전을 하면서 탄핵의 격변기에 누구보다도 큰 역할을 하는 그 모습이 너무 드라마틱하고 영화 한 편 같았습니다.
왜 이렇게 빨리 영화가 나와야 되지? 하는 질문도 분명 무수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만, 영화라는 매체가 가질 수 있는 시의성을 봤을 때 지금 아니면 다시 만날 조국을 할 수가 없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조국 대표님이 생각하고 계신 본인의 철학과 지금 이 영화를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, 이런 부분들을 제가 조금 더 정윤철 감독 옆에서 덧붙였던 것 같습니다.
이 작품은 정말 엄청 방대한 자료들을 가지고 작업을 했는데 창당한 이후에 총선을 치르고 또 탄핵에 앞장서서 계엄이 터져서 모든 시민들이 뛰쳐나오고 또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까지 달려나가는 그 거대한 역사적인 일정들이 이렇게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
일, 이, 삼 계엄령 당시에는 아무래도 국회에 들어올 수 있었던 영상을 하는 사람들의 제한적이었습니다. 그때 들어간 유일한 영화인이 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계엄령이 나자마자 조국 대표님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. 대표님이 다짜고짜 국회로 돌아오라고 그러셨어요. 국회의 상황을 전 국민에게 알리는 것을 해야 되지 않겠나는 부분 때문에 카메라 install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헬기 소리가 이제 들리기 시작했습니다. 저희 홍보국 직원이 헬리콥터에서 내린 군인들과 처음으로 눈을 마주하는 그 장면이 지금도 생생합니다. 굉장히 두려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사실 이 작품은 휴먼 다큐멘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주인공이 정치인일 뿐이죠. 조국이라는 한 인물의 한 축으로 해서, 그리고 시민들의 조국 주변의 여러 인물들, 특히 그 정경심 교수님과 그 가족들이 겪었던 그 고난의 서사들, 과연 검찰 수사가 진짜 합법적이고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인가 질문을 다시 던지고 있습니다. 조국이란 인물의 삶은 사실 검찰 개혁의 동의어겠죠.
대한민국의 지금부터 과거 십여 년간을 검찰공화국 그들의 만행 속에서 저희가 살고 있지 않았나. 일, 이, 삼 계엄령 이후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겪어야 했을 수많은 고통, 그리고 경제적 난국까지도 봤을 때
가장 비정치적이었던 한 인간이 정치인으로 재탄생하는, 변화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.
국민들의 희망을 좀 줄 수 있고 좀 위로할 수 있는 마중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